오늘은 우노의 한 220일 정도 됐고요. 우노 장난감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진짜 장난감 정말 많은데 좀 지겨워하는 것 같기도 해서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육아 포럼이라고 촬영하고 왔거든요. 거기서 애기 놀이를 배웠어요. 뭐냐면 이 지퍼백 안에 물감을 넣어가지고 우노를 놀게 하는 거예요. 일단 지퍼백은 잘 닫히는 지퍼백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 아까 애기들이 놀다가 나오지 않게 되는 그런 좀 튼튼한 지퍼백 그런 거 필요하고, 여기다가 저희는 이케아에서 물감들을 샀어요. 저렴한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좀 많이 들어있는 이거 이렇게만 준비해주면 이제 애기 장난감 만들 수 있어요. 지금 4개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넣고 물감을 짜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노가 노는 곳에다 놔줘야 돼요. 어떻게 놔주냐면 여기 우노 놀이 공간에 놔주려고요. 이걸 왜 이렇게 붙여줘야 되냐면 이렇게 안 붙이면 애기가 잡아뜯고 물고 뜯고 난리 나요. 아기들의 힘을 무시하면 안 돼. 어떤 면을 뜯어도 안 뜯어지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우노가 놀 거예요, 여기서.
Yellow light. Yellow means slow down.
이게 뭐야? 네, 이게 뭐야? 이거 봐! 우노, 이거 봐! 이거 봐! 우노가 카메라를 본 것 같아요. 버려진 장난감.
반가워, 친구야.
<laughs> 관심을 갖지 않아. 우노야, 카메라 부셔지겠어. 장난감 만들어줬는데 실패한 것 같아요. 관심도 없네요. 역시 에듀테이블이 짱인가 봐요. 요새 자꾸 이렇게 일어서려고 해가지고 이게 웃는 거예요, 우노는. 우노 이게 <laughs> 하면서 웃더라고요. 어디서 배운 건지 몰라요. 아무도 이렇게 안 웃거든요? 자기 혼자서. 에듀테이블은 진짜 아직도 좋아해요. 아직도가 아니고 진짜 오랫동안 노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짜 잘 놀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건반만 만졌다가 두 번째는 이런 돌돌이 만졌다가 이제 세 번째는 이 태엽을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는 어제는 진짜 엄청 울면서 여기 책 넘기는 게 있거든요. 책 넘기는 거 울면서 넘기더라고요. 하고 싶고 재밌긴 한데 너무 어려운가 봐요.
외면받는 장난감. 철저하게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다 가지고 놀고 있어요.
Supermarket. Monkey.
이건 안 노네요. 은호랑 놀면 더워 죽겠어. 은호가 왜 우는지 모르겠어요. 요새 너무 많이 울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짜지? 제가 없어도 울고요. 이렇게 놀다가 울고요. 정말 왜 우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왜 우는 걸까요? 마음대로 안 돼서? 은호야 왜 울어? 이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은호가 살짝 울음을 그쳤어요. 누가 누가 살까요? 둥둥 고릴라가 살지요. 둥가둥가 둥둥 둥가둥가 둥둥 고릴라가 둥가둥둥 짝짝 아가가 우가구가. 뭐야? 그만하세요. 찍기만 하면 카메라에 맞게 관심이 없어.
응.
저는 난 사망. 오빠 은호야 엄마 죽었어.
은호야, 엄마 쓰러졌다고. 은호야, 엄마 쓰러졌어. 이게 아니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아!
은호야, 거기는 안 돼. 아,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은호야. 은호가 정말 힘이 넘쳐요. 계속 돌아다녀.
아빠 털 봐, 이것 봐봐. 오빠 털 봐, 이게 뭐야?
안 돼.
뭐 여기에 토한 것 같은데.
야, 입 모양이.
<laughs>
입 모양대로 그대로 났어. 그것도 침 모양이 웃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 웃기다, 은호야.
입 모양을 무슨 입술 모양 제대로 찍었네. 7개월 이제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 은호는 지금 스스로 계속 서요. 스스로 기둥을 잡고 서기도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팔을 떼기도 합니다. 이렇게.
은호야, 이게 뭐야? 지금 머리는 까치집을 해가지고 머리는. <laughs> 제가 지금 처음으로 위고를 탔습니다. 은호가 지금 조금 난감해하고 있어요. 당근으로 중고로 샀어요, 위고. 진짜 위고 당근 중고 엄청 찾았는데 중고가 되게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진짜 제가 위고라고 그 검색어 알람을 신청해서 정말 알람 오자마자 7초 만에 제가 이제 문자를 딱 보내는데 먼저 연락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어이가 없지 않아요? 진짜 그 정도로 진짜 인기가 많더라고요. 예, 일어섰어. 어? 다리를 구르면 그게 움직여. <laughs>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뭔가 괜찮아? 아직 적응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여기 까치집 보이신 거 보이세요? 진짜. <laughs> 아니, 머리가 눌렸어. <laughs> 너 왜 이렇게 웃기니? 은호야, 너 왜 이렇게 웃기니? 이제 은호는 230일 정도 됐고 이렇게 놀다가 스스로 앉을 수 있게 됐습니다. 스스로 앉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요새 일어서고 그리고 앉고 그런 재미에 빠졌는데, 근데 희한하게 다리를 막 움직여서 옆으로 가거나 막 앞으로 가거나 하는 건 못 하더라고요. 뭔 소리야, 은호야? 이런 장난감이 있는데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은호는 기가 막히게 이 리모컨이 존재를 더 잘 아는 것 같아요. 이 리모컨을 더 좋아해요, 저 애벌레보다. 왜 그러는 걸까요? 왜 그러는 걸까, 은호야? 너 이거 뭔지 알고 그러는 거야? 자기가 움직여요. 그래놓고 저거는 안 보고 이 리모컨만 관심이 있어요. 은호야, 이거 리모컨 뭔 줄 알고? 리모컨만 봐? 그리고 여러분 진짜 이상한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은호가 앉는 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기가 막히게 찍으려고 하면 안 해요. 그래가지고 막 깔깔 웃고 있을 때고 찍으려고 하면 안 웃고, 울고 있을 때도 찍으려고 하면 안 울고, 뭘 아는 건지 그 순간을 포착하고 싶어도 잘 포착을 못 하겠어요. 무슨 내가 거짓말쟁이 만드는 것도 아니고. 은호, 너 왜 여기 있어? 왜 엄마 엉덩이에 있어? 뭐하는겨? 은호, 네가 가서 껴놓고 왜 울어?
<laughs> 일어나는 거야 이제? 한번 일어나봐 운호야. 한번 일어나봐. 펜스가 쳐져진 이 곳이 진짜 완전 본인의 놀이터가 됐어요. 모든 곳을 다 쏘다니니까 정말 요 펜스는 솔직히 좀 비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잘 샀다고 싶은 거는 이제 운호만의 공간이 확실하게 보장이 됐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오히려 제 어른들도 마음이 너무 편한 거죠. 물론 이제 운호가 막 울면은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이제 바깥에서 아내를 보고 있으면 뭔가 동물원 보는 것 같은 느낌처럼 <laughs> 느껴지긴 하는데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무튼 되게 펜스 잘 산 것 같아요. 한시도 가만히 안 있는 아기. 근데 이게 다 아기들마다 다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아기들이 원래 이렇게 많이 움직이죠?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는 애기도 분명히 있을 텐데. 오. <laughs> 이렇게 웃어주니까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운호가 태어난 지 한 230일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포도를 제가 까가지고 좀 몇 개 넣어가지고 한번 줘보려고요. 저기 앞에서 포도 먹고 있으니까 얘가 지금 매달려가지고 한번 봐봐, 보여줘봐. <laughs> 매달려가지고 저러고 있어요. 과즙망에 담아가지고 한번 줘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른이 먹어도 좀 시거든? 좀 새콤해서 아 이거 운호가 먹으면 어떤 반응일지 궁금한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랜만에 과즙망 먹네.
그러면은 나올 거.
<laughs> 혀? <laughs> 아빠 나한테 뭘 주신 거예요?
<laughs> 인상 팍 쓰는 거 봐. 괜찮은가 본데? 이제 좀 적응됐나 봐.
엄마 아빠 먹는 이 포도야. 거기 들어있는 게.
이거 먹는 거 맞아? 이런 표정이야 지금. <laughs> 형 입에 못 대는 거 같은데? 점점 갈수록 잘 먹네.
그래도 꽤 먹었어.
응. 많이 컸니? 너 혼자서 어떻게 이렇게 버티니? 너 혼자서 어떻게 이렇게 버티고 있어? 너 예전에 너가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아빠 이렇게 양손을 두고서도 너를 컨트롤할 수 있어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변한 거야? 아!
이제 운호 쭉 집게 손가락으로 꼬집을 줄 알아요. 아니, 좀 무서워.
많이 컸습니다. 벌써. 제 생각엔 너무 많은 진화를 한 것 같습니다.
운호야.
운호가 지금 이제 너무 돌아다녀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운호야 이거 봐.
오늘 아이고 엉덩이 보인다. 엉덩이 보인다.
이제 쫓아다니면서 기저귀를 갈아야 돼. 이러고 나서 세워서 이렇게 입혀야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운호가 소리를 지를 때도 있는데 요새는 이렇게 막 뭔지 알지? 이렇게 막 입을 다물고 있어요. 내가 다물으라고 한 적 없는데 조용히 하라고 한 적이. 특히 이렇게 침 나오려고 하면 갑자기 하다 이렇게 다물어요. 원래 이제 지금 뭐 7개월 차 되면 그런 걸 알 시기인가? 자기 입에서 침이 흐른다는 거를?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은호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인디언. 은호야 여기 와봐. <laughs> 갑자기 또 다리가 안 움직여. 어? 펄쩍펄쩍 뛴다. <laughs> 이쪽으로 오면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정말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요렇게 뛰어놀고 있는 걸 예전에 몇 개월 전엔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림인데
맞아요. 진짜 이것도 진짜 갑자기 그러는 것 같아요. 힘들어.
<laughs> 이러고 있어. 이렇게 조그맣게 계속 누워가지고 내가 옆에 막 이렇게 안고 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큰 거야. 은호야, 어쩌다가 이렇게 컸어?
언제 이렇게 큰 거야? 이제는 생각이라는 걸 좀 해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얘가?
이거 뭐지? 요새 다리랑 팔을 옮긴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할 때 다리를 먼저 옮겨야 될지 손을 먼저 옮겨야 될지 어떤 손을 어떤 다리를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왜냐면 이거 놨다가 저거 놨다가 막 그러거든. 제가 이거 음악 안 나오는 채로 저도 눌러서 자기가 틀어요. 뭔 생각을 하고 갖고 있어.
은호야, 은호야. 애호박전을 했습니다. 애호박전을 했고 애호박전과 함께 여기 지금 감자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감자는 채 썰어가지고. 되게 웃긴 건 저희가 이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주방이 너무 지저분해서 주방까지는 찍을 수는 없고, 항상 이렇게 해서 쭌님이 은호를 먹이면 제가 여기서 쭌님을 줘요.
끝! 끝이야. 이거 뭐 먹이는 게 아니고 요리하다 남은 거 <laughs> 식전 에피타이저라고 해야 되나?
좀 더 가져가. 이거 많아. 저 밖에 나가서 먹어야 되는데 상황이 여의치가 않네.
그러게.